한없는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 저는 주님 앞에 조용히 나아와 사랑을 표현하는데 서툰 제 마음을 솔직하게 올려드립니다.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그 마음을 따뜻하게 드러내지 못해 아쉬움과 후회를 남긴 적이 많았습니다. 주님, 이러한 저의 연약함을 아시는 줄 믿사오니 제 마음을 부드럽게 변화시켜 주옵소서. 주님, 저는 종종 따뜻해야 할 말이 입술 끝에서 멈추고 건네야 할 손길이 어색함에 묶여 움츠러들 때가 있었습니다. 표현이 서툴렀던 순간들이 누군가에게 오해를 주거나 서운함을 남겼을지도 모릅니다. 주님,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표현하는 법을 몰랐던 제 마음을 주님께서 이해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이제는 제 안에 있는 굳은 부분을 주님의 손으로 풀어주시고 사랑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. 주님, 사랑의 표현은 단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태도이며 행동임을 깨닫습니다. 상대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한 걸음 더 따뜻하게 다가가는 용기가 필요함을 알게 하옵소서. 제가 먼저 다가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제 안의 소심함을 덜어주시고 사랑을 주저하지 않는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. 사랑의 말 한마디, 따뜻한 손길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의 위로가 될 수 있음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. 주님, 제가 먼저 배워야 할 사랑의 본은 바로 주님이십니다. 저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인내와 온유로 감싸주시는 주님의 사랑이 제 마음에 흘러넘치게 하옵소서. 주님께 받은 사랑이 제 마음 깊이 자리할 때 저는 더 이상 서투르지 않고 진심을 담아 사랑을 나눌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주님, 가족들에게도 더 따뜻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친구와 이웃에게도 마음을 열고 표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. 작은 말 한마디에도 진심이 담기게 하시고 내민 손길마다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옵소서. 표현되지 않은 사랑이 오해로 남지 않도록 오늘부터 조금씩 더 다정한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. 주님, 사랑은 주님께서 먼저 주셨고 저는 그 사랑을 나누는 도구일 뿐임을 고백합니다. 그러니 제 안에 주님의 은혜가 흐르게 하시고 그 은혜가 말과 행동으로 스며들게 하옵소서. 제 서툰 부분까지도 주님께서 빚어가실 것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의 기도가 따뜻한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사랑이 더 풍성해지는 하루를 함께 열어가요.